그, 그, 저 조금 궁금한 거 있는데 물어봐도 돼요? 그, 제가 마인드 컨트롤이 잘 안 돼서 여쭤보는 건데, 그, 어떻게 생각하면 상처를 덜 받을지 여쭤보고 싶은 거거든요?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그 제가 공략이라고 올리는 것들이 뭐 매우 어려움이나 극악이나 이제 공략을 제가 올리잖아요. 제가 깬 걸로. 그러면은 뭐 분노불사 이씨 깼다. 아니면 딜이 높아서 뭐 딜찍노다. 이렇게 이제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이 있는데 사실이잖아요. 그냥 사실로 받아들여야 되나요? 그냥 그게 좀 마음이 좀 그래요. 그러니까 어, 분노불사 있는 걸 공략이라고 하냐, 딜찍노를 무슨 공략이라고 하냐, 이제 이런 식인데, 그거를 제가 어떻게 좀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지. 오토로 깨도 공략이에요? 오토로 깨도? 투력에 맞는 공략이 있는 거고? 음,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전에 분노불사 없어야 공략이라고 생각한다고 해가지고 그다음부터 공략을 안 올렸거든요. <laughs> 그때 너무 두드려 맞아가지고. 아, 오토로 깨도 공략이에요? 오토로 깨도 공략? 오토로 깨도 공략? 음.
네, 딜찍누도 공략이고 컨트롤도 공략이고 다 공략이라는 거죠? 가장 효과적인 공략은 딜찍누고? 그렇군요. 음, 아, 저도 뭐 10명 중에 한 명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다 싶어서 올리는데 이게 이제 무시가 잘 안 돼가지고 여쭤봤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 모든 게 다 공략이라고 하셔서 그 마음이 좀 괜찮네요. <laughs> 코제트로 깨면 공략 인정 안 한다고 그런 때도 있었어요? <laughs> 코제트로 깨면 안 한다고? 아니, 별루리님, 제가 언제 신경을 안 썼습니까? 신경 썼어요. 신경 썼습니다. 16, 16119로 갈게요. 괜찮죠, 이거? 이렇게. 모든 게 공략이다. 오케이. 모든 게 공략이다. 오케이. 뭐, 딜찍누든, 뭐, 오토든, 뭐, 다 공략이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진짜 궁금해서 여쭤본 거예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예전에 그 리뷰 올린 거에 막 너는 리뷰하지 마라 막 <laughs> 이런 댓글도 있었단 말이에요. 와, 아, 대체 리뷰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막 생각을 진짜 많이 한 적도 있어요. 아니, 개인의 의견이 리뷰잖아요. 그 나보고 리뷰하지 말라는 거예요. 거기다 막 반말로 해주시니까 이게 멘탈이 살짝 흔들리더라고요. <laughs> 18119. 18? 16 있지 않아요? 18119요? 그러면 안 되지 않아요?
18119? 18119? 봐봐요. 6에서 4, 3을 떼가지고 제일 주면 13이잖아. 어, 뭐야? 12, 13. 1을 옆에다 주면 12, 12, 12. 아니, 저는 리뷰에 욕이 없었어요. 리뷰에 비난이 없었죠. 그냥 개인이 느낀 감정만 들어있어가지고 비교나 뭐 판단이 없었습니다. 아니, 16에서 3을 떼주면 12, 거기다 13이니까 1을 옆에다 떼주면 12. 그래서 12, 12, 12. 아, 네, 그죠. 관심 감사하죠. 네, 제가 상처를 안 받아야 되는데. 떼주지 마요. 떼주지 마요. 제가 마인드 컨트롤이 잘 안 돼서 여쭤보는 건데, 그, 어떻게 생각하면 상처를 덜 받을지 여쭤보고 싶은 거거든요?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그냥 그게 좀 마음이 좀 그래요. 그러니까, 어, 분노불사 있는 걸 공략이라고 하냐, 딜찍누를 무슨 공략이라고 하냐, 이제 이런 식인데, 그거를 제가 어떻게 좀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지. 오토로 깨도 공략이에요? 오토로 깨도? 투력에 맞는 공략이 있는 거고? 음, 아, 그래요? 아, 오토로 깨도 공략이에요? 오토로 깨도 공략? 오토로 깨도 공략? 음. 네, 딜찍누도 공략이고, 컨트롤도 공략이고, 다 공략이라는 거죠? 가장 효과적인 공략은 딜찍누고? 그렇군요. 음, 아, 저도 뭐 10명 중에 한 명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다 싶어서 올리는데 이게 이제 무시가 잘 안 돼가지고 여쭤봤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 모든 게 다 공약이라고 하셔서 그 마음이 좀 괜찮네요. <laughs> 코제트로 깨면 공략 인정 안 한다고 그런 때도 있었어요? <laughs> 코제트로 깨면 안 한다고? 모든 게 공략이다. 오케이. 모든 게 공략이다. 오케이. 뭐 딜찍누든 뭐 오토든 뭐 다 공략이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진짜 궁금해서 여쭤본 거예요. 진짜로. 감사합니다.